다음에 30번. 실수의 집합 R에서 연산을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A 연산 B는 A 플러스 B 플러스 1. 1번 연산 요거에 대한 항등원이 있으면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 자, 항등원 기억나요? 항상 등호가 성립하게 하는 걸로 그 3에다가 뭐를 더하면 3이 나오고 5에다가 뭐를 더하면 5가 나오고 2분의 1에다가 뭐를 더하면 2분의 1이 나오고 기타 등등 기타 등등 항상 똑같은 숫자가 나오지, 0으로. 요걸 우리가 항등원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 그럼 이 문제를 푸는데도 마찬가지야. 이 연산에 대해서도. 자, 3에다가 뭐를 더 연산하면 이게 3이 나올까 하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3에다가 뭐를 하면 3이 나올까? 요게 가장 중요한 거야. 요게 3에다가 뭐를 3 연산 뭐를 하면 그 결과가 3이 나올까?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돼. 그래서 요거를 풀어주면 답이 나와. 한번 해볼까? 약속에 의해서, 이 약속에 의해서, 약속, 앞에 문제에서 많이 다뤘지. 3에다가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더하기 1이 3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네모는 마이너스 1이다 하고 나오게 되는 거야. 궁금해? 이것도 가능한가? 한번 해볼까? 5 연산 네모를 했더니 5가 나오게 하는 게 뭔가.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더하기 1이 5가 나와야 돼. 그럼 네모는 마이너스 1. 항상 같은 게 나오겠지. 그럼 2분의 1에다가 뭐를 하면 2분의 1이 나올까? 얘도 해봤어. 그랬더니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더하기 1이 2분의 1이 나와야 되거든. 그럼 이거는 또 그 마이너스 1이 나오지. 이렇게 항상 같은 숫자가 나오지. 그래서 요걸 항등원이라고 해. 그럼 요걸 우리가 하나, 둘, 세 개 해봤는데 이렇게 세 개나 해볼 필요 있겠어? 하나만 해보면 되겠지. 하나만. 알았죠? 하나만 정확하게 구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 직접 해보도록 하십시오. 해본 다음에 다음 설명을 듣도록 하십시오. 멈춰 놓으세요. 자, 그럼 이제 그 2번 설명을 할게. 풀어봤으리라고 생각하고 마이너스 2의 역원을 구하래. 그럼 마이너스 2는 여기다 뭘 했을 때 항등원 마이너스 1이 나올까 하는 이 이야기가 되는 거야. 기억나지? 역원이니까 여기가 항등원이 나와야 돼. 그럼 문제는 다 풀린 거야. 마이너스 2에다가 뭘 계산했을 때 여기에 항등원이 나올까? 이것만 딱 식만 세우면 나머지는 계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가 포인트야. 자, 그럼 답을 그냥 계산을 해보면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더하기 1, 이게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 그럼 요거 계산을 해보면 이걸 만족하는 네모는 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의 역원은 0이라는 걸 구할 수가 있지요.
잘 복습하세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넘어갑니다. 다음으로.